V1 최고! 안녕하십니까, 바낙스TV의 최종호입니다. 실내에서 영상 리뷰를 찍었었는데 오늘은 야외에 나와서 양어장입니다. 조그만 양어장에 와서 낚싯대 테스트도 하고, 그리고 오늘 소개시켜드릴 이그니스 받침틀을 소개시켜드리기 위해 오늘은 야외로 나왔습니다. 요 이그니스 받침틀 같은 경우에는 CNC 정밀 가공을 통해서 정밀한 가공을 하고요. 알루미늄과 이제 스테인리스 자재들, 강한 금속 자재들을 가공을 해서 조립을 하는 받침틀입니다. 다른 일반 저가의 그런 받침틀보다 굉장히 견고하고 튼튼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걸 지금 1년간 테스트를 지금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데, 테스트를 끝나고 이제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받침틀의 제일 큰 특징은 일단 견고함, 튼튼함, 그리고 내구성이 좋은 거죠. 이제 이그니스 지금 낚싯대와 마찬가지로 이제 같이 이그니스의 이름을 딴 이그니스 받침틀이 되겠습니다. 이그니스 받침틀은 1단부터 2단, 4단, 2단, 3단, 4단, 5단, 6단, 8단, 10단, 12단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8단 같은 경우에도 4단과 4단이 연결이 돼서 8단을 이루게 되어 있는 받침틀이고요. 더 연장해서 쓰고 싶으면은 다른 작은 칸수의 이제 받침틀을 구매를 하셔서 연결 브라켓을 같이 구매를 하셔서 연장을 시키시면 얼마든지 원하시는 대로 큰 받침틀을 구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받침틀에서 이제 가장 큰 특징으로 보실 수 있는 점은 앞받침틀을 꽂을 때 원터치 받침틀과 원터치 앞받침대와 그리고 저희가 평상시에 사용하고 있는 스파이크 타입의 앞받침대를 겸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그니스 받침틀에 맞는 원터치 받침대도 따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미리 지금 기출시되어 있는 이그니스 받침대, 그것도 같이 호환으로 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되겠습니다. 이 이그니스 받침틀은 지금 현재 3단짜리입니다. 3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나 두 개는 이제 낚싯대를 사용하고, 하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살림망을 꽂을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세트 구성으로는 이제 별매품으로 되어 있는 이그니스 선반입니다. 선반은 여기에다가 물통이나 이제 떡밥통을 놓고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고 좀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40cm짜리와 60cm짜리 두 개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3단이나 4단까지는 이 40cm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이상을 사용하실 때는 60cm의 선반을 사용하실 경우에 이제 사이즈가 맞으실 겁니다. 이그니스 이 받침틀의 조작법으로는 지금 여기에 있는 이 볼트를 왼쪽으로 돌리면은 이 받침대가 앞으로 이제 숙여지면서 낚싯대가 이제 물속으로 잠기는 상황이 되고, 이 반대로 시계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은 이 앞받침대가 위로 올라오면서 낚싯대가 더 위로 올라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뒷꽂이 같은 경우에도 지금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레버를 제끼고 올릴 경우에 이 높이 조절이 가능해서 그 원하시는 높이에 맞춰서 이 뒷꽂이 높이도 조정을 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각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레버를 풀면은 좌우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다대 편성을 하실 경우에 원하시는 각도로 요거를 이 레버를 풀고서 그 원하시는 각도를 맞추신 다음에 다시 잠그면 그 방향이 틀어지지 않습니다. 저희가 이그니스 이 받침틀을 기획을 하고 출시하기까지 굉장히 많은 테스트를 했는데, 가장 중점으로 둔 점은 일단은 견고하고 내구성 좋은 제품, 그거를 최우선적으로 뒀고요. 그 다음에 가성비입니다. 가성비도 최고의 가성비를 저희가 구현을 했습니다. 이 이그니스 받침틀에 지금 현재 구성되어 있는 이 상태는 제가 이제 유료터에서 사용하기 편하게 두 대 쌍포를 쓰실 때 제일 편하게 사용하려고 제가 지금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 3단 받침틀을 구매를 하실 경우에 이 3단 받침틀과 지금 요 뒷꽂이 요것만 현재 구성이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 선반은 별도입니다. 별도 구매품이고, 그리고 이 밑에 있는 연장 거치대, 이것도 별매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매를 하실 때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고려하셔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이그니스 받침틀을 설명드리고 리뷰를 해드린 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양어장에서 사용하실 때 이제 편리한 구성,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거고요. 차후 노지나 이제 다른 곳에 가서 사용할 때도 여러 뭐 칸수 다대 편성이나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따로 한번 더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